자치구 홈페이지 민원 게시판에 끊이지 않는 사안 중 하나가 바로 CCTV 설치 요구입니다. 안전을 위해 또는 쓰레기 무단 투기를 막기 위해 설치해달라는 건데 비싼 설치 비용이 문제입니다. CCTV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승훈기잡니다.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서울시내에 설치된 방범용 CCTV는 모두 이만 이천육백칠십구 대입니다. 양천구가 천구백오십육 대로 가장 많고 서초구와 강남구 순입니다. 반면 도봉구는 삼백팔십이 대, 마포구는 오백이 대에 불과합니다. CCTV가 적은 이유는 비용 때문입니다. 최신형 CCTV를 기준으로 대당 설치 비용은 천칠백만 원 선으로 카메라와 기둥, 통합관제실과의 연결, 저장 공간 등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사십일만 화소의 구형 CCTV를 이백만 화소, 그러니까 Full HD 화질의 카메라만 교체하는 데 드는 비용도 대당 최대 칠백오십만 원에 이릅니다. 이러다 보니 예산이 넉넉치 못한 자치단체들은 CCTV에 들어가는 비용을 줄이거나 대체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최근 서대문구는 기존의 나라장터에 의존하던 입찰 방식을 바꿀 예정입니다. 용산 전자상가와 세운상가를 돌며 단가가 낮은 업체를 찾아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나라장터에 기존 대비 이십 퍼센트 감액한 입찰 기준 금액을 올린 것입니다.
어, 제한경쟁 입찰을 해서 어, 자격을 갖춘 업체들은 전부 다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어, 낙찰률이 어, 팔십칠 퍼센트 정도, 그 정도의 선에서 어, 결정됨에 따라서 그 차익이 이렇게 발생하는 겁니다.
통합관제센터의 경우 다섯 개 업체가 전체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사실상 독점하고 있어 가격 조절이 어렵다는 지적도 내놨습니다. 이에 따라 계약 방식을 변경하고 다수 업체의 참여를 유도하며 자치단체별 공동 시스템 구축을 통한 예산 절감 방안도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가격 조사뿐만 아니라 또 용역과 소프트웨어 분야까지 표준화에 대한 것은 저희들 구를 중심으로 해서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협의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각 구가 조사한 최저 기준을 가지고 조사해야 되겠다.
여기에 블랙박스를 활용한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를 장착한 차량을 필요한 지역에 주차한 후 다음 날 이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담당 공무원은 번거롭지만 비용은 팔분의 일 정도면 충분합니다. 전신주에 CCTV를 설치하거나 고정형 블랙박스를 이용해 비용을 줄이는 방법도 일부 사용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신승훈입니다.